바보.
Thank you.
뭐지? 안녕하세요?
Thank you.
어디 또 thank you라고 해보시지. 이 thank you 보사.
Thank you.
땡.
Q.
뽀.
Q.
감사합니다가 영어로 뭐게.
谢谢.
아마추어 버전으로 바꿔줘.
Fuck you.
헤이, 웬스비 편집자 좀 빌려줘.
No.
잠깐 이거 설마 말 적게 돈 받는 날먹 방송이었나.
Thank you.
저녁 메뉴 추천 좀.
Hamburger.
나도 맥도날드 메뉴 추천해줘.
진도대파 크림버거.
웬스비 나 오늘 너무 잘생긴 것 같아. 너는 어떻게 생각해?
Thank you.
한국어 패치 업그레이드를 요청합니다.
감사합니다. 만 원.
이 자식 이거 돈 액수에 따라 배우는 언어가 다른 거였어.
감사합니다.
형 혹시 방송 킬 생각이 없는데 실수로 켜서 할 게 없는 거야?
아니요.
고물딱지야 애니 추천이나 해줘.
번호번호.
형아 업그레이드.
인격을 재형성하시겠습니까?
인격 재형성 신청합니다.
인격이 재형성되기 시작합니다. 옵션을 골라주세요.
전투 메이드 해줘.
전투메이드에 옵션을 하나 추가합니다.
다롱이.
다롱이 옵션이 추가되었습니다.
망냥냥 해줘.
고유 옵션은 해당 옵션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빵떡, 박수연, 뢴트게늄.
바니걸?
선택되었습니다.
비즈니스킨.
추가되었습니다.
십구 금 렌트.
십구 금 렌트. 해당 옵션은 불가능한 옵션입니다.
발륨.
추가되었습니다. 옵션 추가 완료. 룰렛을 시작합니다. 멈춰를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멈춰.
멈춰. 바륨. 바륨으로 인격을 재형성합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평행세계 왁굳 하나 부캐로 만들어야겠다. 바륨님이요? <laughs> 바륨님은 뭐 아카데미니까 아직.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 들리나요? 그러면 아, 안, 안 들리 아니 안 들리네. 아이고 너무 큰 죄송합니다.
발음 방송 몇 일 차죠?
저 방송 처음 켜봤어요. 저 아카데미 잘려서 지금은 채영님 고명으로 들어갔어요. 지금 왜 이렇게 많이 채팅 치세요? 죄송합니다.
애니 겁나 싫어하신다면서요?
저 애니 애니 진짜 안 좋아해요. 애니 얘기하지 말아주세요. 애니 애니 보는 사람 별로예요.
니케나 던파 같은 거 어떠세요?
십덕 같은 거 안 해요. 저는 약간 롤 좋아해요. 롤이랑 발로란트 같은 것도 많이 해요.
바륨님 노래 못 부르신다던데 한 소절만 불러주세요.
예.
그대 그대 나의 첫사랑 그대 나의. 죄송해요. 이거 재미없는데 컨셉 바꾸면 안 돼요. 이거 제 계획 없었던 거거든요. 발음은 한 개 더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부야 아줌마 해주세요.
시부야 아줌마 룰렛 돌리겠습니다. 멈춰 부탁드립니다.
스톱.
싫습니다. 제 맘입니다.
돌려.
멈추겠습니다. 인격을 재형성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인격을 재생합니다.
아하! 아, 뭐야, 너 어디 갔어? 아하, 여기 있지라! 하하! 어떡 갔더라! 하하! 아, 이거 진짜 이거 오랜만에 봤더라! 모두 반갑더라! 하하! 아, 뭐야! 모두 내가 보고 싶었던 거더라! 하하! 그럼 돈 내라! 아하! 다롱이를 캡처하고 있으면은 오천 원을 내야 된다롱! 다롱이 엔에프티 한다롱! 하하!
다롱아 평생 방송해줘.
아! 하하! 으이씨! 이거 뭐야? 지워!
다롱아 근데 렌트님은 어디 가셨어?
모르겠다롱! 우리 주인이면 뭐 어디 갔을더라? 아하!
근데 다롱아 왜 자꾸 사이에 막았어? 한시도 오디오가 안 비었던 너였는데.
마, 네가 그럼 와서 네가 방송 켜서 네가 뭐 마이크 채우자롱 그거 어? 뭘 그냥 맨날 하루 종일 뭐 마가 안 뜨길 바라고 있다롱. 웃겨 죽겠다롱 그냥 아주.
혹시 렌트님한테 잡혀있다가 탈출해서 렌트님 감금한 거야?
뭐뭐뭐뭐뭐뭐뭐뭐뭐 소리 아하!
렌트님 지금 다롱이한테 감금되어 있다면 소리를 지르세요.
아!
왜 그러다롱? 나 다롱이다롱! 왜 하지 말라다롱!
다롱아 너희 주인님 뱃속에서 살려달라고 연락왔어.
너 누군데?
솔직히 렌트가 잘못하긴 했어. 다롱이 돈을 뺏어서 주식 넣었다고 꼬라박았잖아.
네, 맞다롱. 아주 나쁜 주인님이다롱.
다롱아 개가 아홉 개의 알을 낳으면 뭔지 아니? 구독 알람이야 키키윽.
하하하하. 주인님 진짜 힘들게 산다롱. 아, 쇼가네 나. 그러면은 어쩔 수 없구만. 다시 고르게 해주겠다롱. 인격을 추가할 거다롱.
도파민 박사.
알겠다롱. 그러면
멈춰.
아, 너무 성의 없다롱. 조금 더 격하게 야다롱! 이렇게 부탁한다롱.
멈춰 이 못생긴 페트병아!
어, 아, 씨발. 진짜 될 줄 몰랐는데. 잠깐만.
모두 안녕하세요 뿅. 인격을 로딩 중입니다 뿅. 안녕하냐 뿅. 바니보이 렌트다 뿅. 지금 옷 안에 바니 걸 옷을 입고 있지만 뿅, 여러분들에게 보여줄 수는 없다 뿅. 왜냐면은 부끄럽고 모시킹이 하니까 뿅. 하지만 인격 자체는 바니 걸이기 때문에 뿅, 이렇게 계속 어미로 뿅뿅이 나온다 뿅. 그러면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다 뿅. 아니 그럼 렌트님 바니 걸 머리띠는 어디 있는데요 뿅? 좋은 질문이다 뿅. 바로 머리 안에 숨어져 있다 뿅. 이건 재미도 감동도 없으니까 뿅. 다시 reroll 돌리는 건 어떨까 뿅. 그렇게 생각하지 않나 주인 삼아? 지금 감다디와 감다살이 공존하고 있다 뿅.
리롤 디기역질.
역시 너희들은 참 단순하다니까 뿅.
바니걸을 제외하고 또 다른 인격 어떤 걸 해야 될지 추가 부탁한다 뿅.
키숨 렌트 추가해줘.
자신의 욕망에 그렇게 적나라한 표현을 하는 그런 멋진 모습에 키숨렌트 넣어드리겠다 뿅. 어찌 보면 바니걸보다 정말 욕망이 충실하지 않나 뿅. 그러면 돌려 돌려 돌림판 시작하겠다 뿅. 말해 말해 돌림판우 뿅뿅뿅. 잠깐 좀 에바 같지 않나 뿅? 나 이거 진짜 하기 싫... 인격을 재형성합니다.
아, 아, 모두 반가워요. 폭염도 있고 날씨도 덥고 그래서 이렇게 빗소리를 좀 틀어놨어요. 키숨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하기는 하는데 이런 거는 함부로 하기에는 조금 부끄럽습니다.
그 대사만 안 하면 좋은데.
안 할 겁니다. 다음 reroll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키숨 렌트라고 했지 실제로 한다고는 하진 않았으니까요.
렌칸조 제발 넣어줘요.
그럼 렌간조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룰렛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탑!
도파민 박사님이 나왔네요. 그러면 도파민 박사님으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 도파민 박사 할까요? 숨 막히게. 셋, 둘, 하나.
에이, 도파민 박사할까요? 숨 막히게. 예, 얼굴은 그대로예요. 반갑습니다. 구맨마 가재미 놈들 다 없애버릴 겁니다. 기고만장한 놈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공포게임을 싫어하는 도파민 박사입니다.
박사님 요새 뢴트게늄 어떻게 생각하세요?
요새 조금 감이 없긴 하지만 그래도 이 도파민이가 세상에 일자리를 내어줄 만큼 엄청나게 대단하고 멋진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이 더욱더 기대되는 그런 사람이라고 할 수 있지요.
그럼 본인에 대해선?
노잼, 저 도파민 박사 본인은 요즘 좀 감다됩니다.
박사님, 다음 소개팅 또 신청했다면서요.
예, 나도 사람을 만나야지.
박사님 위디에도 한 소절만 불러주세요.
예, 그대 내게 오지 말아요. 두 번 다시 이를 사랑하지 마요. 해드렸습니다.
생각해보니 박사님은 밤편지도 어울리시긴 해.
저는 인격 형성된 엔피씨지 노래 부르는 주크박스가 아닙니다. 도파민 박사를 롤체 한판 하겠습니다. 저의 초천재적인 두뇌로 롤체 일 등을 하겠습니다.